에, 맑고 향기롭게 근본 도량이라는 말을 어, 들을 때마다 어, 저는 몸과 마음에 어떤 전율 같은 것을 느낍니다. 과연 제 자신이 맑고 향기롭게 살고 있는가를 스스로 어, 묻게 됩니다. 에, 맑음은 개인의 청정을 뜻하고 향기로움은 그 청정의 어, 사회적인 메아리입니다. 에, 제 자신이 과연 그렇게 청정하고 또 그 청정의 어, 울림이 사회적으로 널리 전하고 있는지 늘 의문이 됩니다. 에, 맑고 향기롭게라는 이 말은 이 도량이 존속하는 한 이 도량과 인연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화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에, 길상사 이 도량이 오늘처럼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애쓰고 협조해 주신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이월은 지나온 한 해를 마무리 짓는 달입니다. 뒤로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그날그날 마무리를 짓는 것이 바람직한 삶의 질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마무리는 끝없이 이어지는 막연한 흐름에 매듭을 짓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의지에서 나온 결의이기도 합니다. 오늘 같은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를, 경제 위기도 따지고 보면은 그때그때 마무리를 짓지 않고 안이하게 대처해온 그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뉴스에서 혹은 신문에서, 어, 더러 많이 귀에 익을 줄 믿습니다. 앨런 그린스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세계준비제도, 뭐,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뭐 의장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의장이 되면서 아이젠하워 정부 이후 가장 낮은 금리를 유지함으로써 미국인들에게 더 많은 대출을 받아 더 많이 소비하라고 부추겼습니다. 가장 낮은 금리로서 그렇게 유혹한 겁니다. 더 많은 대출을 받아서 더 많이 소비하라는 거예요.
집값이 올라서 엄청난 거품이 생긴 상태에서 대출을 늘리는 것은 재산가치의 추출이란 아주 애매모호한 말로서 미국민을 현혹시켰습니다. 집값이 올라서 엄청난 거품이 생긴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대출을 늘리는 것을 자산, 재산가치의 추출이란 이런 아주 애매모호한 말로서 미국민들을 현혹시킨 겁니다. 이 일자리가 줄어들면은 그것을 생산성 향상이라는 증거라고 말하는 일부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에게, 일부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이야말로 오늘날 미국 제국을 무너뜨린 그런 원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의 추종자들이 우리나라에서 너무 많습니다. 시장경제와 금융자본주의를 맹신한 이른바 주류 경제학자와 관료들이 어, 지천으로 널려 있습니다. 에, 요즘처럼 어려운 때 주식을 사두면은 앞으로 떼부자가 될 거라고 큰소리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어려운 살림에 서민들이 주식에 투자할 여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돈을 많이 가졌거나 일찍이 투기로서 한몫 잡은 전력이 있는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어려운 서민 경제를 살리겠다고 하면서 기껏 한다는 소리가 지금 주식을 사두면 앞으로 부자가 될 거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전 세계 모든 나라가 한결같이 뉴, 뉴딜 정책을 들고 나옵니다. 즉 새로운 성장 정책을 다시 거론하고 있습니다. 뉴딜 정책이나 경기 부양 정책도 모두 어, 에너지와 천연자원의 착취를 경제성장의 제물로 삼는, 즉 미래 세대의 몫까지 빼앗는 아주 나쁜 경제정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 골드만삭스니 무슨 리먼 브라더스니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미국의 금융 재벌들이에요. 뭐 그 이제 이 리더들은 대개 뭐 유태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그 금융재벌들이 석유를 매점 매석하는 바람에 우리가 얼마나 곤욕을 치렀습니까? 비싼 유가 때문에. 곧 이백 달러, 배럴당 이백 달러로 올 거라고 이렇게 엄포를 떨면서 온 지구인들을 그렇게 공포에 두려움에 떨게 했습니다. 이런 과보로, 어, 그들 자신도 망하고 금융 위기를, 어, 초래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세계화의 허-, 허상이라는 것이 뭐 이런 식으로 드러난 겁니다. 그전에는 어떤 그, 어, 금융위기가 닥치더라도 국지적인 그 지역, 그 나라에서만 한, 한정된 것인데 이제는 온 세계에 번지지 않습니까? 이게 세계화의 허상입니다. 어, 만약 세계 경제가 고도 성장으로만 줄다름 친다면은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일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종말을 재촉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한정된 지구 자원에서 파괴된 환경과 기후변화 때문에 인간을 비롯한 생물들이 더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고도 성장이 지속된다면 무절제한 경제 팽창은 이건 지극히 부도합니다. 부도덕합니다. 무절제한 경제 팽창은 지극히 부도한, 부도덕한 현상입니다. 또한 그 실현도 불가능합니다. 모든 탐욕은 다른, 다른 사람들의 몫까지도 빼앗기 때문에 부도덕한 것입니다. 물질적인 제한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실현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지구상의 모든 나라, 모든 나라들이 탐욕에 눈이 어두워서 앞다투어 고도 성장만을 추구한 결과가 오늘과 같은 위기를 어, 초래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 철없는 생각일지 모르지만은 저는 요즘 세태를 바라보면서 한편 다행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현재의 인간 능력으로는 어떤 흐름에 또 제, 어떤 흐름에도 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자제력이 없습니다. 도도히 흘러가는 이런 그 흐름에 그걸 제동, 제동을 걸 수 있는 자제력이 없다고 해요. 지금 현재 지구인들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인 힘, 타력에 의해서 지금 제동이 걸린 겁니다. 모든 현상에는 그 배후에 반드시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 희망에 뭐 이십일 세기를 구가했던 희망에 이천팔 년에 와서 이렇게 온 지구가 경제 위기에 봉착하겠습니까? 여기는 커다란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런 그 난국에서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보다 몇 배 어려운 시절도 인류는 이를 극복해 왔습니다. 역사를 볼 때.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어, 제일 차 오일 쇼크, 칠십 년대 오일 쇼크, 뭐 이 차 오일 쇼크, 또 이제 그, 어, 김영삼 정권 말기에 또 아이엠에프, 이런 것도 다 우리가 겪어왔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넘치는 세상에서 만족할 줄도 모르고 고마울 줄도 모르면서 산더미처럼 쓰레기만을 만들어내는 우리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에 넘치는 풍요로운 환상에서 그만 깨어나라는 우주의 메시지로서 오늘 이 경제 위기가 닥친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무엇을 가지고도 만족할 줄도 모르고 고마워할 줄도 모르는 이런 그 무딘 사람이 됐습니다. 온 지금 인류가 그런 겁니다. 이와 같은 분에 넘치는 풍요로운 환상에서 그만 깨어나라고 어떤 우주의 메시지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전해진 거예요. 잘못 길들여진 생각과 생활 습관에서, 생활 습관에 일대 전환이 있어야 됩니다. 이 난국을 극복하려면 우리가 잘못 길들여진 그 사고방식이나 생활 습관에 일대 전환이 있어야 돼요. 인간으로서 품위를 지니고 인간된 도리를 제대로 하면서 사람답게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온전한 세상으로 회복됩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 어느 것도 고정된 것은 없습니다. 항상 유동적이에요. 오르막이 있으면은 반드시 내리막이 있고, 맑은 날이 있으면은 흐린 날도 있게 마련입니다. 오늘 같은 경제 불안과 어려움도 한두 해 지나면 이게 풀리게 마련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류가 거쳐온, 살아온 역사예요. 어, 이런 때일수록 유동적인 상황에 기죽거나 휘말리지 말아야 됩니다. 신문이고 방송이고 밤낮 이제 들으면 뭐 우리 그 기죽는 뭐 다 죽어가는 소리뿐 아닙니까? 그, 그렇게 그런데 기죽거나 휩쓸리지 말아야 됩니다. 맑은 정신으로 이런 현상을 냉철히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와 같은 현상 배후의 숨은 뜻을 캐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그때그때 마무리 지으면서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인간답게 지혜롭게 사는 길을 다 함께 모색해야 됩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어, 지난 여름들 뭐 잘 지냈습니까? <laughs> 대답은 예지만은 뭐 힘겨웠죠? 저도 지난 여름 아주 힘겹게 지냈습니다. 오늘이 어, 여름 안거를 마치는 해제날입니다. 어, 구십 일 전 결제날에 제가 이 자리에서 했던 말을 아직 기억하고 계십니까? 더위에 까맣게 아마 잊었을 겁니다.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않는다는 생활규범으로 널리 알려진 백장선사의 법문을 어, 소개했었습니다. 한 스님이 백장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것이 기특한 일입니까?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이 독자 대웅봉, 홀로 우뚝 대웅봉에 앉는다. 어떤 것이 기특한 일입니까? 이런 물음에 스님의 답입니다. 홀로 우뚝 대웅봉에 앉는다. 어, 스님이 머물던 산 이름을 백장산이라고도 하고 대웅산이라고도 어, 했습니다. 홀로 우뚝 대웅봉에 앉는다. 안거 중에 저마다 자기 삶의 현장에서 홀로 우뚝 앉을 수 있었다면은 어, 지난 여름이 결국 헛된 여름이 아니었을 겁니다. 어, 어떤 것이 그럼 과연 기특한 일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의 삶에서 어떤 것이 가장 기특한, 두고두고 기억할 만한 그런 신기한 일이겠는가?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살아있다는 사실이 기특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삶에서 시작되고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행복도 불행도 기쁨도 슬픔도 따릅니다. 우리가 살아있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뭡니다. 모든 것이 우리 자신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더위가 됐건 추위가 됐건 행복이 됐건 불행이 됐건 걱정이 됐건 근심이 됐건 아무 상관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와 살아있기 때문에 걱정, 근심이라든가 행복과 불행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몸만 살아 숨쉬는 것을 살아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생물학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생물학적인 존재만으로는 결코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으로서 할 도리를 다하면서 자신의 분수를 헤아려 자기 자신답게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살든 간에 사람의 도리를 다 해야 돼요. 또 자기 분수를 헤아려 자기가 맡은 일을 충실해서 이웃에게, 함께 살고 있는 이웃에게 득이 되고 덕이 돼야 됩니다. 한번 되돌아 보십시오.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 지구상의 어떤 나라도 이상적인 국가는 아닙니다. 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 지구상의 그 어떤 나라도 돈이 많건 무기가 많건 간에 그들의 삶에 이상적인 국가를 이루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들 무엇인가 쫓기면서 갈팡질팡 지금 헤매고 있는, 헤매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사회나 국가가 그러듯이 그 안에 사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의 삶에 만족을 느끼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람이 무엇 때문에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 저마다 자기 판단이 분명해야 됩니다. 각자 업이 다르기 때문에 꼭 그와 같이 살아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무엇 때문에 사는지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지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마다 그 가치 판단의 기준은 확고해야 됩니다. 어, 더 말할 것도 없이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은 행복하게 살고자 합니다. 불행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행복하게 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들 자신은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가? 각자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또 우리 집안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가? 상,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는 그렇게 많은 물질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의 분수에 만족하지 않고 보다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허욕을 부리기 때문에 결국은 불행해집니다. 온통 이 지구적인 기후변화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예측할 수 없는 이런 기후변화도 지금 지구인들이 너무 탐욕스럽게 살기 때문에 스스로 그 결과를 우리가 불러들인 겁니다. 정상적인 삶을 누린다면은 이런 그 끔찍한 기후변화 같은 것은 있을 수가 없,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지 않습니까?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서 너무 과소비를 하기 때문에 지구가 더 견딜 수 없는 거예요. 현재와 같은 그런 그 경제 형태로는 지구를 몇 개 가지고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그 변화를 초래한 겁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본능적으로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 욕심이 때로는 사람을 향상의 길로 밀어 올리는 추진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욕이라든가 욕구라든가 이런 것이 없으면 향상과 진전이 없습니다. 삶의 탄력을 주기 위해서라도 적당한 욕망이나 욕구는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 과욕, 과욕. 지나친 욕심은 사람을 옴짝 못하게 얽어매고 병들게 합니다. 오늘날 지구인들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도 바로 이제 지나친 욕심 때문에 그래요. 모두가 미국처럼 잘 살려고 하기 때문에 이 지구가 견뎌낼 수가 없는 겁니다. 탐욕이 불러일으킨 재앙이에요. 현재와 같은 과다한 소비의 경제 행태는 지구를 몇 개 가지고도 모자랄 형편입니다. 아무리 물건을 많이 가지고 편리하게 살아갈지라도 우리들의 생활 환경이 망가지면 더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전 지구적인 환경 재앙은 현재의 우리들 자신이 불러일으킨 결과입니다. 생각할수록 두려워요. 내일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가 발전하면은 우선은 좋을지 모르지만 그만큼 한정된 지구 자원이 고갈되고 생태계가 파괴된다는 반대 급부를 치러야 됩니다.
제가 살고 있는 그 강원도가 고냉지입니다. 해발 팔백인데, 에, 지금까지는 그런 현상이 없, 없었는데 올 여름 들어서 폭염주의보가 몇 차례 내렸어요. 그 고냉지에. 일찍이 없었던 일입니다. 또 열대야 때문에 밤에 그 산중에서 밤, 밤잠을 설치게 돼요. 일찍이 없었던 일이에요. 뭐 고냉지가 그 정도면 고냉지가 아닌 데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이것은 우리들 자신이 불러일으킨 그런 결과입니다. 그런 재앙이에요. 행복의 비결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적은 것을 가지고도 만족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 소욕지족. 적은 것을 가지고도 만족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의 분수, 자신의 분수를 헤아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기의 그릇, 그릇을 알아야 돼요. 자기가 수용할 수 있는 그릇이 한 말짜리인지 한 대박짜리인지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맞게, 알맞게 그걸 채워야지 넘쳐요. 너무 과욕하게 넘치게 됩니다. 넘치는 자기 것이 아닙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란만 못하다는 옛말을 명심해야 됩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란만 못합니다. 넘친다는 건 남의 몫을 내가 가로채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몫에서 만족하지 않고 남의 몫을, 남의 몫까지 내가 가로챘기 때문에 넘치는 겁니다. 그걸, 그 도리를 알아야 됩니다. 석유나 석탄 등 화석연료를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소위 경제 발전을 위해서 지금 지구가 이렇게 온실처럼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제 자신부터 책임이 있어요. 저도 이제 온실가스를 만드는 육십억 분의 일이에요. 나라마다 기후변화를 두려워하고 그 원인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누군들 경제를 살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경제란 여러 가지 복합적인 현상이 얽히고 설켜 상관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호만 가지고 경제를 살리고 죽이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헛된 구호에 더 속지 마십시오. 한정된 지구 자원을 가지고 지구인들이 끝없는 욕심을 부리면 결국은 지구의 종말이 올 수밖에 더 없습니다.
개인이건 사회건 분수밖에 욕심은 불행을 스스로 불러들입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란 못하다는 교훈을 거듭 새기면서 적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삶의 지혜를 새롭게 터득해야 됩니다. 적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삶의 이건 지혜예요. 이건 새롭게 터득해야 돼요. 너무 새삼스러운데 새롭게 터득해야 됩니다. 이런 생활 태도 또한 기특한 일일 수가 있습니다. 어, 끝으로 제가 덧붙일 것은 우리 승가에서는 여름, 어, 해제일입니다. 어, 일명 자자일이라고, 자자, 자자일이라고 합니다. 자자란 안거가 끝나는 날, 안거 중에 자신이 범한 허물을 대중들이 서로 고백하고 참회하면서 용서를 비는 일이에요. 부처님 당시부터 전해 내려온 일입니다. 해제날 부처님이 스스로 자기 먼저 고백을 해요. 그 안거 중에 누가 허물을 지어도 어, 전혀 탓하지 않습니다. 서로 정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안거가 끝나는 날, 어, 자기가 지은 허물에 대해서 대중 앞에 고백을 하고 뭐 지적할 사항이 있으면 지적해 달라고 이렇게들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승가의 미풍이에요. 오늘 자자이기 때문에 제 자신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제 자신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니 중노시는 다른 게 아니라 마치 장애물 경주 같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오십여 년 동안 장애물 경주를 용케 해왔다는, 아슬아슬하게 용케 해왔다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절에 들어와 살면서 이것저것 시주의 물건을 너무 많이 축내면서 시은을 무겁게 져왔습니다. 이건 솔직한 제 고백입니다. 옷이며 밥이며 집이며 심지어 자동차까지 몰고 다니면서 빚을 많이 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제가 부처님 앞에 이제 차를 올리면서, 어, 스스로 내가 어, 그동안 지나온 자취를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너무 시은을 많이 져왔어요. 제가, 어, 보태는 것보다는 얻은 것이 너무 많아요. 몹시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살아오면서 매사에 좀 더 너그럽지 못하고 옹졸하게 처신한 것을 아주 뒤늦게 후회했습니다. 그때그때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부딪혔을 때마다 좀 더 내가 너그럽게 처신했어야 되는데, 어, 자기 앞만 가리느라고 너무 이기적이고 옹졸하게 처신해온 것을 뒤늦게 에, 후회했습니다. 어, 제가 한 일에 비해서, 어, 받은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을 생각할 때 내가 중노릇을 하면서 빚을 많이 졌구나, 이런 생각을 스스로 하게 됐습니다. 에, 오늘이 뭐 해전 날이고 또 제가 중되는 날이고, 여기 통영 미래사에서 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칠월 보름 해전 날, 어, 제가 거기서 이제 삼위계를 받고 중이 됐는데, 그동안 자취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너무 많이 져왔구나. 어, 내가 세상을 위해서 한 일보다는 받은 일이 너무 많구나. 앞으로 남은 생애, 생애 동안 이 일을 명심해 가지고 은혜를 갚는 일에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자자한 날이 오어서 제 자신의 고백을 이렇게 대중 앞에 드렸습니다. 남은 여름 건강히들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